욥기 31장. 내가 네 눈과 더불어 언약을 세웠는데 어찌하여 네가 소녀를 생각하랴. 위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몫이 무엇이며 높은 데서 주신 전능하신 분의 유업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악인에게 내린 멸망이 아니겠느냐. 그것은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내린 보기 드문 형벌이 아니겠느냐. 그분이 내 길을 보지 아니하시며 내 모든 발걸음을 세지 아니하시겠느냐. 만일 내가 허망한 것과 더불어 행하였다면 혹은 내 발이 미혹하는 데 빨랐다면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서 하나님께서 나의 완전함을 아시게 되기를 원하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비껴가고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라 행하고 어떤 더러운 것이 내 손에 묻었다면 내가 심되 다른 사람으로 먹게 하며 정녕 나의 후손이 뿌리까지 뽑힐지니라. 만일 내 마음이 여자에 의하여 미혹되었다면, 만일 내가 내 이웃의 문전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맷돌을 갈며 다른 사람들이 그녀에게 들어갈지니라. 이는 이것이 극악한 범죄임이니 정녕 이것은 재판관들에게 벌받을 죄악이라. 이는 그것이 멸망에 이르도록 사르는 불이요 나의 모든 후손을 뿌리채 뽑을 것임이라. 만일 내 남종과 여종이 나와 더불어 다투었을 때 내가 그들의 사정을 멸시한 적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 그때 내가 어찌하겠느냐. 그분이 살피시려고 오실 때 내가 그분께 무엇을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속에 만드신 분께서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겠느냐. 우리를 태속에 지으신 분이 한 분이 아니시냐. 만일 내가 가난한 자들이 원하는 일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을 실망시켰다면, 아니면 내 적은 음식이라도 나 혼자만 먹고 아비 없는 자들에게는 먹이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어릴 때부터 그는 아비와 함께 있는 것처럼 나와 더불어 길러졌으며 또 내가 내 어미의 태에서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도다. 만일 내가 어떤 사람이 의복이 없어서 죽은 것을 보았거나 어떤 가난한 사람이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보았다면, 만일 그의 허리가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그가 내 양털로 따뜻하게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나의 도움을 성문에서 보고 아비 없는 자를 대적해서 내 손을 들어 올렸다면, 그때에는 내 팔을 내 어깨 뼈에서 떨어뜨리고 내 팔을 뼈에서 부러뜨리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파멸이 내게 공포가 되었으니 그의 위엄으로 인하여 내가 견딜 수가 없도다. 만일 내가 금으로 내 소망을 삼거나 정금에게 말하기를 너는 나의 믿는 바라 하였다면, 내가 내 재산이 많고 내 손에 많이 가졌다고 해서 즐거워하였다면, 내가 해가 비치는 것을 보거나 달이 밝게 움직이는 것을 보고 내 마음이 몰래 유혹되었거나 내 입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이것 역시 재판관에 의해 형벌을 받아야 할 죄악이었으니 이는 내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부인하였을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내가 나를 미워한 자의 멸망에 기뻐하였거나 재앙이 그에게 닥쳤을 때 나 자신을 추켜 세웠다면, 나는 그의 혼이 저주받기를 바람으로써 내 입으로 범죄하지도 아니하였도다. 만일 내 장막의 사람들이 오 우리가 그의 육체를 차지한다면 우리는 만족할 수 없도다 라고 말하지 않았다면, 타국인이 길거리에서 유숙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행자에게 문을 열어 주었음이라. 만일 내가 내 죄악들을 나의 품에 숨김으로써 아담처럼 내 허물을 덮었다면, 내가 큰 무리를 두려워하였거나 가족들의 멸시가 나를 무섭게 하여 내가 조용히 하고 문에서 나가지 아니하였던가. 오, 누군가가 내게 듣는다면, 보라, 나의 바람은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응답하시는 것이요 나의 대적이 책을 썼으면 하는 것이라. 내가 반드시 그것을 내 어깨 위에 메고 왕관처럼 내게 묶으리라. 내가 그에게 나의 걸음의 수를 알리고 통치자처럼 그에게 다가가리라. 만일 내 땅이 나를 대적하여 소리를 치며 그 고랑들도 이같이 불평한다면, 내가 돈 없이 거기서 나는 열매들을 먹었거나 그 주인으로 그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엉겅퀴가 보리 대신에 잡초가 나야 하리라. 하고 욥이 말을 그치니라. 욥기 32장. 욥이 스스로 의롭게 여겼으므로 이 세 사람이 욥에게 대답하기를 그쳤더라. 그때 람의 친족 부스인 바라켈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어 욥에 대하여 그가 분을 발하였으니 이는 욥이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의롭게 여김이더라.
그가 욥의 세 친구에 대하여도 분을 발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답을 발견치 못하고서도 욥을 정죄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때 엘리후가 욥이 말할 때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그들이 자기보다 나이가 많음이더라. 엘리후가 이 세 사람의 입에 답변이 없는 것을 보자 그가 분을 발하였으니 부스인 바라켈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젊고 당신들은 아주 늙었으므로 내가 주저하여 당신들께 감히 내 의견을 보여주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수가 많은 자가 말을 해야 할 것이요 연수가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쳐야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 안에는 영이 있고 전능하신 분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도다. 위대한 사람들이라고 항상 현명한 것이 아니요 나이 든 자들이라고 심판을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게 경청하라. 나도 내 의견을 보여주겠노라. 보라, 내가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으며 당신들이 말할 것을 찾는 동안 나는 당신들의 논리에 귀를 기울였노라. 정녕 내가 경청하였으나 보라, 당신들 중에는 아무도 욥을 설득하거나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니 당신들은 우리가 지혜를 발견하였으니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욥을 밀어내셨다고 말하지 못하리라. 이제 그가 그의 말을 내게 직접 표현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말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더라. 그들이 놀라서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고 말을 그만두었도다. 내가 기다렸다가 이는 그들이 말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더 이상 대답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말하기를 나도 내 몫을 답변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여주리라. 이는 내가 그 일로 가득 찼음이니 내 안에 있는 영이 나를 압박하는도다. 보라, 내 배는 구멍 없는 포도주 같고 새 술병같이 터질 듯 하도다. 내가 말을 해야 시원하게 되리라. 내가 내 입술을 열어 대답하리라. 내가 원하노니 나로 어떤 사람도 외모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며 사람에게 아부하는 호칭을 붙이지 않게 하라. 이는 내가 아부하는 호칭도 붙일 줄 모름이니 그리하면 나의 창조주께서 곧 나를 제거하실 것이라.
욥기 33장. 그러므로 욥이여, 내가 당신께 원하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모든 말에 경청하라. 보라, 이제 내가 내 입을 열었고 내 혀가 내 입에서 말하였도다. 내 말은 내 마음의 정직함이 될 것이며 내 입술이 지식을 분명히 발설하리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하신 분의 호흡이 내게 생명을 주셨도다. 만일 당신이 내게 대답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 앞에서 당신의 말을 정연하게 시작하라. 보라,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내가 당신의 말과 같도다. 나도 진흙으로 지음을 받았도다. 보라, 나의 공포가 당신을 무섭게 하지 아니하고 나의 손도 당신에게 무겁지 아니하리라. 당신은 분명히 내가 들을 때 말하였고 내가 당신의 말소리를 들었나니 말하기를 나는 허물없이 깨끗하고 나는 무죄하며 내 안에는 죄악이 없도다. 보라, 그분이 나를 반대할 기회를 찾으시고 나를 그의 원수로 간주하시는도다. 그분은 나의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살피시는도다 하였도다. 보라, 이 점에 있어서는 당신이 의롭지 못하니 내가 당신에게 대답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사람보다 더 크심이라. 어찌하여 당신은 그분을 거역하여 다투느뇨? 이는 그분이 그의 일 중 어떤 것도 설명하지 않으심이라. 하나님께서 한 번 말씀하시고 두 번 말씀하셔도 사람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도다. 사람이 깊은 잠이 들어 침상에서 곤히 잘 때 꿈이나 밤의 환상 가운데 그분께서 사람의 귀를 여시고 그들의 교훈을 인치듯 확정하시니 이는 그가 사람을 자신의 목적에서 물러나게 하시고 사람에게서 교만을 숨기려 하심이라. 그분은 사람의 혼을 구렁에 빠지지 않도록 붙드시며 그의 생명이 칼에 멸망하지 않도록 붙드시는도다. 사람이 자기 침상에서 아픔으로도 징계를 받으며 강한 통증으로 많은 뼈가 징계를 받으므로 그의 생명이 빵을 싫어하고 그의 혼이 맛 좋은 음식을 싫어하는도다. 그의 살은 쇠잔해져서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던 뼈들이 튀어나오는도다.
이제 그의 혼이 음부에 다가가고 그의 생명이 멸망자들에게 다가가는도다. 만일 한 전달자가 그와 함께 있다면, 즉 사람에게 그의 정직함을 보여줄 1000명 가운데 한 명의 해석자가 있다면, 그때는 그분께서 그 사람에게 은혜로우셔서 말씀하시기를 구렁에 내려가는 그를 구해주라. 내가 몸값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러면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보다 더 신선해지리니 그가 자기 젊은 시절로 돌아가리라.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분은 그에게 호의를 베푸실 것이요 그가 기쁨으로 그분의 얼굴을 보리니 이는 그분이 사람에게 그의 의를 주시기 때문이라. 그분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는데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고 옳았던 것을 변개하였으나 그것이 내게 이롭지 않았도다 라고 한다면 그분은 구렁에 내려가는 그 사람의 혼을 구해 주실 것이며 그의 생명은 빛을 보리라. 보라, 하나님께서 종종 사람과 더불어 이런 모든 일을 행하심은 구렁에서 그의 혼을 데려오시고 산 자들의 빛으로 비추려 하심이라. 오 욥이여, 주의하고 내게 경청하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당신이 말할 것이 있으면 내게 대답하라. 말하라. 이는 내가 당신을 의롭게 하고자 함이라. 할 말이 없으면 내게 경청하라. 잠잠하라. 내가 당신에게 지혜를 가르치리라 하니라. 욥기 34장. 또 엘리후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오 너희 현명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 맛을 아는 것 같이 귀가 말을 시험하나니 우리에게 심판을 선택하고 우리 가운데 선한 것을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나는 의롭도다. 하나님께서 내 심판을 취해 가셨도다. 내가 내 정당함에 반대하여 거짓말을 해야 하느냐. 허물이 없는데 내 상처가 낫지 못하게 되었노라 하였으니 어떤 사람이 비웃음을 물처럼 마시는 욥과 같으랴. 그는 죄악의 일꾼들과 동행하며 악한 사람들과 함께 다니는도다. 이는 그가 말하기를 사람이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것이 그에게 아무것도 유익한 것이 없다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사람들아, 내게 경청하라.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신다는 것과 전능하신 분께서 죄악을 행하신다는 것은 그분과는 너무도 거리가 멀도다.
그분은 사람의 행위대로 그에게 갚으시고 각자 자기의 행위에 따라 얻게 하시는도다. 정녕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하신 분은 심판을 왜곡하지 아니하시리라. 누가 그에게 땅을 다스리도록 맡겼느뇨? 또한 누가 온 세상을 배치해 놓았느뇨? 만약 그분이 그의 마음을 인간에게 두신다면, 만약 그분이 그의 영과 호흡을 자신에게로 모으신다면, 모든 육체는 함께 멸망하고 인간은 다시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만일 당신에게 지금 명철이 있다면 이것을 듣고 내 말소리에 경청하라. 의를 미워하시는 분이 통치하시겠느뇨? 당신이 지극히 의로우신 분을 정죄하겠느뇨? 왕에게 왕은 악하니이다 하며 통치자들에게 당신들은 사악하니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적합한 일이뇨? 하물며 통치자들을 외모로 받아들이시지 않고 부자를 가난한 사람보다 낮게 여기시지 않는 그분께랴. 이는 그들 모두가 그분의 손으로 지은 것들임이라. 순식간에 그들은 죽나니 사람들은 밤중에 괴로워하다가 사라지며 힘 있는 자도 손을 대지 않고 제거되리라. 그분의 눈이 사람의 길들 위에 있나니 그분은 사람의 모든 걸음들을 보시는도다. 죄악의 일꾼들에게는 자신들을 숨길 수 있는 암흑도 없고 죽음의 그림자도 없도다. 그분은 옳은 것 외에는 사람에게 지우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심판에 들어가야 하리라. 그분은 힘센 자들을 헤아림 없이 산산조각 내시며 그들을 대신하여 다른 사람들을 세우시는도다. 그러므로 그분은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밤중에 그들을 뒤엎으시니 그들이 망하는도다. 그분은 그들을 악인들처럼 다른 사람들이 보는 데서 치시니 이는 그들이 그분께로부터 돌이켜 그의 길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음이라. 이렇듯 그들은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분께 이르게 하니 그가 고난받는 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도다. 그분이 평정을 주시는데 누가 감히 분란을 일으키겠느뇨? 그분이 자기 얼굴을 감추시는데 민족에게 그리하셨든지 사람에게만 하셨든지 감히 누가 그분을 배울 수 있겠느뇨?
이는 위선자로 다스리지 못하게 하여 백성들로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 내가 징계를 받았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보지 못하는 것을 주께서는 내게 가르쳐 주소서. 내가 죄악을 행하였다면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씀드림이 마땅하니라. 그것이 당신의 생각대로 되어야 하겠느뇨. 당신이 거부하든지 택하든지 내가 아니라 그분이 갚으시리라. 그러므로 당신이 아는 것을 말하라. 총명 있는 사람들은 내게 말하고 현명한 자는 내게 경청할지니. 욥은 지식 없이 말하였고 그의 말들은 지혜가 없었도다. 나의 소원은 악인들을 위한 그의 대답 때문에 욥이 끝까지 시련을 받게 되는 것이라. 이는 그가 그의 죄에다 반역을 더하며 우리 가운데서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늘렸음이라 하니라. 욥기 35장. 엘리후가 더 고하여 말하기를 당신이 말하기를 나의 의는 하나님의 의보다 더 낫다 하였으니 당신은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느뇨? 당신이 말하기를 그런즉 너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며 내가 내 죄에서 깨끗이 되면 나는 무슨 이익을 얻을 것인가 하였도다. 내가 당신과 또 함께한 당신의 동료들에게 대답하겠노라. 하늘들을 쳐다보고 바라보라. 당신보다 더 높은 구름들을 보라. 당신이 범죄한들 어떻게 그분을 대적하겠느뇨? 당신의 죄악이 많아진들 그분께 무엇을 행하겠느뇨? 당신이 의로워진들 그분께 무엇을 드릴 수 있으며 그분이 당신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뇨? 당신의 죄악은 당신과 같은 사람이나 해칠 것이며 당신의 의는 사람의 아들을 이롭게 하리라. 압제자들은 많은 압제로 압제받는 자들을 울부짖게 하며 압제받는 자들은 힘센 자의 팔로 인하여 부르짖는도다. 그러나 나를 지으신 분 하나님, 즉 밤에 노래를 주시는 분은 어디 계시며 우리를 땅의 짐승들보다 더 가르치시고 우리를 하늘의 새들보다 더 현명하게 만드신 그분이 누구신가 하고 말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도다. 거기서 그들이 부르짖으나 아무도 대답해 주지 않는 것은 악인들의 교만 때문이라.
하나님께서는 헛된 것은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하신 분께서는 그것을 개의치 아니하실 것이라. 당신이 말하기를 너는 그분을 보지 못하리라 할지라도 그분 앞에는 심판이 있도다. 그러므로 당신은 그를 신뢰하라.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이 그의 진노로 벌하셨어도 욥은 그것을 끝까지 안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욥이 입을 헛되이 열어 알지 못한 채 말을 많이 하는도다 하니라. 욥기 36장. 엘리후가 또 계속해서 말하기를 나를 조금만 용납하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아직 말해야 함을 당신에게 보여주겠노라. 내가 먼 곳에서 지식을 가져와서 나를 만드신 분께 의를 돌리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니 지식으로 온전하신 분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느니라. 보라, 하나님께서는 강하시나 아무도 멸시치 아니하시느니라. 그분은 능력과 지혜가 강하시니라. 그분은 악인의 생명은 보존하지 않으시나 가난한 자들에게는 의를 주시는도다. 그분은 의인들로부터 그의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나 그들로 왕들과 함께 보좌에 있게 하시며 정녕 그분은 그들을 영원히 세우시니 그들이 높임을 받는도다. 만일 그들이 족쇄에 매이고 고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분은 그들의 행실과 방자하게 저지른 그들의 허물들을 그들에게 보여주시는도다. 그분은 또한 그들의 귀를 열어 훈계를 듣게 하시며 그들로 죄악에서 돌이키도록 명령하시는도다. 만일 그들이 그분께 순종하고 섬기면 그들은 번영 가운데서 그들의 날들을, 기쁨 가운데서 그들의 해들을 보낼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들은 칼에 망할 것이요 그들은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그러나 마음속에 위선을 부리는 자들은 진노를 쌓나니 그분이 그들을 속박하실지라도 그들은 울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젊어서 죽고 그들의 생명은 더러운 자들 가운데 있도다. 그분은 고난 중에 있는 가난한 자를 구해내시고 압박당하는 그들의 귀를 열어주시는도다. 그렇더라도 그분은 당신을 좁은 곳에서 좁지 않은 넓은 곳으로 옮기셨을 것이며 당신의 상 위에는 기름진 것으로 가득 채워 차렸으리라. 그러나 당신이 악인의 심판을 채웠으니 공의와 정의가 당신을 붙잡았도다.
진노가 있으니 그분께서 당신을 쳐서 제거하실까 주의하라. 그때는 아무리 큰 몸값으로도 당신을 구해내지 못하리라. 그분이 당신의 재물을 존중하시겠느뇨? 아니라. 금도 아니요 힘이 되는 모든 세력도 아니라. 당신은 사람들이 그들의 처소에서 끊어지는 밤을 갈망하지 말라. 죄악을 고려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는 당신이 고통보다도 이것을 택하였음이라. 보라, 하나님은 자신의 권능으로 높이시나니 누가 그와 같이 가르치느뇨? 누가 감히 그분의 길을 그분께 명령하겠느뇨? 누가 감히 주께서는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느뇨? 당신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분의 일을 드높이기를 기억하라. 모든 사람들이 그 일을 볼 것이요 먼 곳에서도 볼 것이라. 보라, 하나님은 위대하시니 우리가 그분을 알 수도 없고 그의 연수를 헤아릴 수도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작게 만드시나니 그 물방울들이 그 수증기대로 비로 쏟아지느니라. 구름은 수증기를 물방울로 만들어 사람 위에 많이 떨어뜨리는도다. 누가 구름이 펼쳐진 것이나 그의 장막의 소리를 알아차릴 수 있으랴. 보라, 그분은 장막 위에 그의 빛을 펴시고 바다 밑을 덮으시는도다. 그것들로 그분은 백성을 심판하시며 그분은 풍성하게 식물을 주시는도다. 구름으로 빛을 가리시고 그 중간에서 나오는 구름으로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명하시는도다. 그 소리가 빛에 관하여 보여주고 가축도 수증기에 관하여 보여주는도다.